첫 소식입니다. 토론토 탈북난민 송환저지 국제 캠페인의 연례 행사인 가두 시위가 올해도 변함없이 개최됐습니다. 매서운 겨울 날씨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한인들이 참석해 북한 동포들의 인권 신장을 염원하는 뜻깊은 자리가 됐습니다. 신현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오늘 아침 11시 탈북난민 송환 저지 가두 시위의 출발지인 온타리오 교육회관. 체감 온도가 영하 6도까지 떨어진 매서운 날씨였지만 50여 명에 달하는 한인들이 모여 행진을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시위 참가자들의 편의를 위해 토요일 시위를 개최해왔지만 올해는 중국 영사관 측에 직접 시위대의 열의를 전달하기 위해 업무일인 평일로 일시가 변경됐습니다. 세인 조지 스트릿을 600m가량 북상해 중국 영사관 앞에 도착한 시위대는 중국의 난민협약 준수와 탈북자 강제 송환 중지를 촉구하는 구호를 외치고 결의문을 낭독했습니다. 시위 내내 길거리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은 물론 영사관 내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호기심 어린 눈초리로 창밖을 내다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위에선 평일인 점을 이용해 후진타오 중국 주석 앞으로 작성한 공개 서한을 중국 영사관 측에 직접 접수시키는 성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주최 측인 탈북난민 송환저지 국제 캠페인은 내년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중국의 인권 문제에 국제사회의 관심을 모으기 위해 지속적인 활동을 펼쳐나가겠다며 토론토 한인사회에서도 많은 성원을 보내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AllTV 뉴스 신원욱입니다.